안녕하세요. 저는 다율스타 오늘은 다율스타와 소율루비가 함께 쓰리마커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
솔렘입니다.
너무 폭딜이 쓰리마커 챌린지요. 와! 자, 폭딜아 나와주세요.
안녕. 다율스타 그리고 소율루비. 극중 폭신이 친구들을 더 예쁘게 색칠해준 친구들에게 간식을 줄게.
간식이라면 다율스타는 자신이죠.
아니지, 솔렘이지.
다율스타. 그럼 우리 첫 번째 그림을 보여주세요.
알아주세요.
오!
두둔.
오! 플라운더!
<laughs> 나온다.
오, 플라운더, 플라운더! 나를 비슷하게 색칠해준 친구에게 내가 간식을 줄게, 플라. 안녕!
안대를 쓰세요.
<laughs>
여기서 3개 뽑을 거예요.
네.
아이, 소율아 머리띠.
안 내면 진다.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언니 승.
다율스타.
눈 반칙 없음. 3개만 뽑아주세요.
이거.
언니 보세요.
아, 이게 뭐야!
자, 그 다음 소율루비. 여기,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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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언니 겁니다.
아니, 진짜 이거랑 관련된
자, 소율루비는
하나,
색이 하나도 없어.
뭘 뽑을까요?
아, 어디야? 어디야?
아, 소율.
셋?
아, 소율루비 파란색 나와! 파란색!
아, 이거 니모가 아니지?
소율루비 승!
자, 그럼 이렇게 그려줘.
아. 알겠어, 친구야.
난 이렇게 생겼어.
내 생김새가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야! 플라운더 맞아?
다율스타는 플라운더가 썩었습니다.
<laughs> 야, 내가 애 떠갔어.
정확합니다. 다율스타는 플라운더가 썩었습니다.
야! 나는 얼룩만 플라운더도 해줘야겠다.
다율스타는 플라운더가 아니라 오들입니다.
이것도 플라운더야. 봐봐. 이게 뭡니까, 여러분? 악플 달리게 생겼네요, 진짜.
근데 앞으로는 다시 맙시다.
네. 아, 소율루비 진짜 잘했다.
아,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솔루비 잘했어요? 일단 이 색이 이 색인데요.
까까까.
황토색. 근데 약간 연하게 칠해봤어요. 어때요?
아니, 소율루비 너무 플라운더 같은데?
진짜 같아요?
아, 이건 반칙이지.
아, 아니 무슨 뭐가 반칙이에요?
아니, 이게 뭐 플라운더.
댓글로 예쁜지 안 예쁜지 달아주세요.
다 끝났나요?
당연히
네.
이게 들어주세요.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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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골라주세요.
비, 잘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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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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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당첨!
아!
예!
짜증나, 진짜.
선물은 이겁니다.
와! 와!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나 초콜릿 좋아하는데.
자, 색연필 넣어주세요.
예. 오늘은 솔루비가 운이 좋다고.
재밌어요. 아, 이거 하지 마세요.
엄마가 편집해줄게 다.
아니, 폭진이 주인공!
아니고요. <laughs>
주인공! 폭진이! 가위바위보? 이거.
소율이.
하나, 둘, 셋.
<laughs> 돌려.
핑크색! 이거 입색칠할 수 있어!
네.
그리고
오늘은 솔루비가 운이 좋다고.
저는 폭진이한테 빨간색 하트로 이렇게 배경을 그려줍니다.
좀 정성껏 해주세요.
그래도 이번엔 솔루비 같아.
끄덕끄덕 하지 마시고요.
폭진이는 주인공이니까 안녕.
하하하. 이번엔 다율스타야. 잘 모르지만 어차피 내가 했으니.
이건 충분히 나요. 이게 예쁘면 댓글에 예쁘다 남겨주시고 안 예쁘면 댓글에 안 예쁘다 남겨주세요.
난 잘 몰라.
둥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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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제발라 제발라 제발라.
하지만 솔루비 맛있는 게 있다고.
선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얀색이
어?
짜란.
몰랑이! 봉.
토끼! 토끼!
못난이 아니에요. 못난 아니고 못난이?
아니, 몰랑이.
토끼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다율스타
되는데?
아, 내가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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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이거?
그거 좋아!
이거?
오!
이거.
<laughs>
아니! 너 병이잖아!
야, 다율이도 소리 방해.
난 안 속아. 하하.
<laughs> 제발 이거.
이거?
그래! 잘했어, 그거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이거?
그래! 그게 핑크색이야! <laughs>
<laughs> 역시 이럴 줄 알았을까.
몰랑이 우리 둘 다 망하겠네?
포기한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저는 그냥 아니, 이게 좀 이상하니까 귀는 보라색으로 하자. 아, 이게 무슨 몰랑이 맞아?
누가 더 잘했는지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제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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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라.
네,
또 나와보라.
<laughs>
제가 소율이 이겼습니다.
아, 진짜!
예!
선물.
소율이는 역시 운이 좋다고 했잖아. 하하.
자, 다음 폭진이 캐릭터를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니모, 작은 니모.
안녕, 아, 작은요. 얘가 작아.
예쁘게 색칠해준 친구에게 우리가 간식을 줄게. 부르릉.
바꿀 수 있는 기회 줄게. 바꿀 수 있는 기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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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없어.
뭐야! 이게.
방해하지 마.
잘못 뽑은 것 같은데? 아니,
알겠어.
엄마 말을 믿는 거야, 소율아?
바꿔, 이상한 색으로 투명이야. 바꿔.
와, 잘 뽑았다.
아, 진짜!
예!
나 진짜 짜증나 죽겠네! 나왔으니까.
솔루비는 역시 운이 좋다고 말했어.
아, 오늘 얘 날인가 봐. 왜 내한테 운이 안 좋아.
맞아.
니모들이 초록, 아, 니모들을.
역시 솔루비는 말이 씨앗이 된다고. 하하.
아니, 이게 무슨 니모 맞아?
니모가 맞았습니다. 니모가 맞았습니다.
엘파바, 니모, 엘파바.
엘파바. 이거 잘했어요, 못했어요?
내가.
까, 까, 까. 뭐야, 아무도 대답이 없네.
여러분, 니보라 이렇게 말해줬어요. 너가 이길 거야. 그래, 네가 이길 거야.
자, 그럼 골라주세요.
제발.
아! 아, 진짜. 이거 되게 맛없는 쿠키인데.
아, 아니에요.
아, 리본을 그렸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어떤 친구가 더 잘했는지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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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 생각에는 당당당당당당당당
난 몰라.
으아! 드디어!
어차피 설레비는 두 개나 된다고.
선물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재밌었죠?
오늘 어떠셨?
오늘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에 봅시다. 바이바이!